특히 이제 미국 시장은 어떤 상황이냐면 광범위하게 오르는 시장이 아니에요. 특정 업종만 오릅니다. 여기 보시면 통신 서비스 IT 위주로 보시면 통신 서비스 IT 위주로 주가가 상승했어요. 차이가 9월 달 이후는 더 차이가 큽니다. 이 봉이 훨씬 크죠. 그러니 우리도 미국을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편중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다음에 미국 투자 중에서 인공지능. 자, 시간 얼마나 됐죠? 9시. 예, 미국 투자 중에서 인공지능도 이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냐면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는 뭐 다음 달이라 해서 특집 한번 해야 합니다. 이제 저희 고객들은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 계속해서 진화된 투자를 이제 안내드리고 계속 ETF를 교체해왔기 때문에 알고 계신데, 특히 이제 미국 시장은 어떤 상황이냐면 광범위하게 오르는 시장이 아니에요. 특정 업종만 오릅니다. 여기 보시면 통신 서비스 IT 위주로 보시면 통신 서비스 IT 위주로 주가가 상승했어요. 차이가 9월 달 이후는 더 차이가 큽니다. 이 봉이 훨씬 크죠. 6월 달에는 그래도 여러 섹터들이 비슷비슷하게 봉이 나왔어요. 지금은 너무 편차가 큽니다. 통신 서비스와 IT 쪽에서 주가 상승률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이게 왜? 인공지능 때문이잖아요. 앞으로는 어떠냐? 똑같습니다. 26년까지, 25년, 26년 순익 전망치가 IT하고 통신 서비스는 이렇게 증가하는데 걔를 빼고 나면 이렇게 감소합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기관들은 IT 통신 서비스 위주로 사겠죠. 그런 것들이 편중된 시장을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미국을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편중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 마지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일지 모르겠네요. 자, 보면 또 하나 인공지능 투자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투자와 금리 인하가 서로 간에 작용 반작용을 하면서 서로 간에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나타나는 커다란 변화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하면 그 전에는 하드웨어 인터넷이 오르는데 그 금리 인하가 시작된 때로부터는 소프트 인터넷이 미친 듯이 발광을 합니다. 이전에 90년대에도 그랬고 작년에도 그랬어요. 자, 보시면 금리 인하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시스코, 이게 하드웨어 인프라 기업입니다. 지금 엔비디아와 같죠. 얘네들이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럴 때 퀄컴이라는 소프트웨어 업종은, 퀄컴도 하드웨어가 하지만 소프트웨어, 그 당시 소프트웨어 업종이 이렇게밖에 안 움직였어요. 그런데 금리 인하가 일어나고 나서 보세요. 금리 인하 세 번 하죠. 금리 인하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시스코도 오르긴 하는데 퀄컴의 경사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미친 듯이 오르는 거죠, 소프트웨어가. 그럼 이번만 그랬냐? 여기만 그랬냐? 작년에 똑같은 현상. 작년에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TSMC, 엔비디아가 그 전에 강도 있게 오르던 것과 다르게 약간 잠잠해진 반면에 소프트웨어 업종의 대표주자 팔란티어하고 앱로빈 이 금리 인하 이후부터 미친 듯이 각을 세워 올라갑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됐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로 인공지능의 초점이 움직이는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할 여지가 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CAPEX 관련된 빅 테크이 이제 최근에 한 몇 달 전에 인공지능에 대한 의심 구간이 왔었죠. 다 내려가고 뭐 반토막 나고 막 그랬을 때 그 빅 테크들이 아니라 더 투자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뭐 오라클도 나왔고 그 당시에 엔비디아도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러면서 의심을 없애줬죠. 그러는 바람에 CAPEX 우리 더 늘릴 거야 그렇게 됐죠. 25년도 더 늘립니다. 26년도에도 더 늘릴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게 오냐면 26년 중반에 가면은 이 투자가 이익보다 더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계획대로 가면. 그러면 어떤 국면이 오는 거예요? 의심 국면이 오는 거예요. 돈은 넣는데 곧바로 벌지는 못하는, 그러니까 이익보다 투자가 앞서는 구간이 26년 중반기에 오게 됩니다. 이때 또다시 인공지능에 대한 CAPEX에 대한 인공지능 투자에 대한 커다란 의심 국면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투자하되 지금은 어쨌든 인공지능 중심으로 아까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도 반영해서 해야 될 겁니다. 참고로 이제 벤더 파이낸싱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내년도 26년도 요때 가면 더 심하게 나올 것 같아서 미리 한번 말씀드립니다. 벤더 파이낸싱이라는 게 뭐냐면 엔비디아와 오라클과 오픈 AI가 서로 주고받는 거래를 통해서 실적을 부풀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벤더 파이낸싱이라는 게 이게 처음 나온 말이 아니고요. 닷컴 버블 때 유행했던 말이에요. 실제로 그런 현상들이 몇 개 거대 법인에서 나타나서 다 붕괴됐습니다. 내용이 뭐냐면은 그 엔비디아가 오픈 AI에게 투자를 해줘서 오픈 AI가 엔비디아에게 주문을 하는 형태. 그러니까 무슨 이 엔비디아의 돈이 들어가서 오픈 AI가 엔비디아에게 또다시 주문으로 돌려주는, 물론 오라클을 껴서 이렇게 했지만은 이게 다 같은 거라는 거죠. 결국 돈은 엔비디아에서 나오고 이게 돌고 돌아서 결국 다시 엔비디아의 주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 주문이 지 돈으로 산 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 이게 벤더 파이낸싱입니다. 새 돈이 안 들어오는 거죠. 엔비디아가 자기의 실적을 유지하려면 여기서 주문이 들어와 줘야 엔비디아가 우리가 이번 분기엔 더 많이 팔았어. 그래서 이익이 얼마 더 남았어 라고 실적이 나올 수 있는데 숫자를 내기 위해서 결국 지 돈 넣고 숫자 만들었다. 이게 벤더 파이낸싱입니다. 방법은 대출, 그 다음에 그 지급 보증, 자산 유동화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금융적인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어쨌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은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의심되는 일들이 많아지면 그게 어떤 의미예요? 예, 인공지능의 한계가 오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일어난 일에 의심이 다소 있었죠. 예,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6년도에 가면 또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그럴 때는 아마 인공지능의 커다란 조정이 오겠죠. 그런 측면에서 한 번씩 나타나는 큰 조정 가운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그러니 어떻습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야 어때요? 무릎에 들어가야 어깨에서라도 빠져나올 수 있죠. 어깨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어깨에 빠져나와요? 머리를 가도 요만큼밖에 안 올라간 건데. 그러니까 결국 머리 갔는데도 못 빠져나오고 무리하다 무리하다 하는 계속 있으면 다시 이제 빠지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요? 다리까지 간다는 얘기죠. 무릎까지 빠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장의 구조, 변화를 읽는 게 중요하고 저희처럼 주도업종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도업종도 2년에서 3년이 지나고 나면 어때요? Rebalancing 해줘야 돼요. 주도업종 rebalancing 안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현대차가 2009년도부터 2012년까지 한 2, 3년간 8배 올랐는데요. 2012년부터 2020년 좀 전까지 다 내려왔어. 10년간 하락했어, 현대차. 자, 거짓말 하는 거 아니니까 오늘 돌아가셔서 바로 그 주가 보시면 됩니다. 그 당시에 왜 8배나 올랐을까요? 2, 3년간 주도 업종이었으니까. 자동차 화학 정유, 차화정 시대죠. 자동차 화학 정유만 오르는 시대에 8배 오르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2, 3년 지나면 잘라줘야 돼요. Rebalancing 해줘야 돼요. 그걸 안 해서 개인은 장기 투자해도 수익이 안 나는 겁니다. 10년을 갖고 있었는데 제자리, 이제 원금 찾았어. 10년 만에 원금 찾은 얘기를 제가 왜 이렇게 많이 듣습니까? 이유가 뭐냐면 이거 우량주잖아. 이거 이런 좋은 회사가 어떻게 안 오르겠어? 오르겠지. 10년이 후딱 가겠죠, 가기야. 하지만 그거 하자고 본전하자고 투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기본적으로 주도 업종을 투자하는 장점을 잘 살리는 관리의 묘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관리 원칙이란 걸 갖고 있어요. 개인이 심리적으로 그걸 못하고 취약하기 때문에 좋은 거를 따라가도 늦게 따라 들어가고 그래서 못 빠져나오고 그것 결국 끝까지 가다가 결국 좋은 시절 다 보내는 거죠. 왜? 그거로 다른 걸 들어가야 되는데 걔한테 묶여 있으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본전치기만 하는 겁니다.
개인들은 어떤 특징이냐면 어느 정도 많이 떨어지면 그 떨어진 주식에 대해서 가치를 자꾸 찾아냅니다. 장기 보유할 이유를 자꾸 찾아내요. 그러면서 손해봐서 못 파는 거면서 자꾸 속으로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언젠간 오를 거야. 이게 죽으면 뭐가 살겠어? 이러면서 계속 가져가는데 사실 핑계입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개인은 취약해요. 그래서 뭐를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원칙을 만들어야 됩니다. 원칙, 자산 관리의 원칙. 저희 회사가 자문을 하고 고객들의 돈을 관리해서 6년, 7년 계속 갈 때 원칙을 얘기했고 그대로 행동했고 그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는데 저희는 원칙을 계속 지킵니다. 왜라 그랬죠? 남의 돈이니까. 남의 돈이니까 저희는 원칙을 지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남의 돈 갖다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해요? 안 되죠. 저희가 원칙을 지켜야 그래도 이걸 계속 저희를 믿어주실 거 아니에요. 그 원칙을 지키니까 어떻게 돼요? 선순환됩니다. 잘 관리되고 잘 상승하고 잘 유지되고 증가합니다. 근데 개인은 어때요? 자기 맘대로 원칙을 안 지켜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이때는 장기 투자고 이때는 손절각이고 뭐 이런 거, 이런 게 그냥 수시때때로 나타나기 때문에 일관성이 없어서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